할게요. 순서 문제였죠. A patient of mine. 내 환자 중에 한 명입니다. 그는 who is more 더 가깝습니다. Of an outwardly focused perfectionist. 여기까지 코박이 하면 여기가 동사죠. 자, 얘는 부사야. 외부에 focused 집중하는 완벽주의자에 더 가까운 내 환자 중에 한 명은 이럴 때 feel angry 분노를 느낀대요. 자, 근데 언제 분노를 느끼는지 한번 봐봐. 다른 사람들이 실수를 했어요. 근데 자기가 막 화가 나. 난 완벽주의자야. 그리고 그 사람들이 동사 to 뭔가를 잊어버렸고 그 사람들이요. 그 완벽주의자나 그가 필요한 물건 같은 경우를요. 제자리에 두지 않았을 때 이 사람이 화를 냅니다. 내 환자 중에 한 명. 그러면 이 사람은 정신과 의사일 수 있겠네요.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요. 너무 늦게 반응해도 respond too slowly 화를 내고 콤마 나머지 병렬의 네 번째 그에게 incorrect information 잘못된 정보를 줬을 때 이 사람은 분노를 느낍니다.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다 종속 부사절인 거 아시겠죠? 자, 여기 1번이 하는 얘기가 뭐예요? 완벽주의자들은 어떻다고? 완벽주의자들은 뭔가 상대방 이해가 부족하죠. 못하고 분노 느껴 그냥. 분노쟁이야, 분노쟁이. 이해됐죠? 뭔가가 잘못됐을 때 분노를 느낍니다. 자, this kind of things 끊고 would probably bother most of people 그랬어요. 자, 이 모든 것들은요. 여기서 이런 종류의 것들은 하면 뭐야? 여기 동사 1, 2, 3, 4죠. 이 모든 것들은요. 아마도 신경 쓰이고 짜증나게 만듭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을. 그러나 자, 등위 접속사 나오고 이러한 실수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전치사구로 묶어줘야겠죠? 자, for some perfectionist, 몇몇의 어떤 완벽주의자들에게는요. 이러한 실수는요. 어떻게? 개인적인 어떠한 personal 공격으로 받아들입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모든 사람들이 당연히 짜증나겠죠. 이렇게 누가 잠깐 제자리에 안 두고 느리게 반응하고 잘못된 정보 가져오면 누구나 다 짜증이 나는 건 맞아요. 이 this kind of가 앞에 걸 봤기 때문에 순서로 2번이야. 그런데 완벽주의자들에게 있어서 이런 에러는요. 나한테 공격하는구나, 나를 무시하구나 이렇게 느끼는 거야. 이 개인에 대한 공격을요. 나를 무시한다 이런 느낌으로 받아들여도 돼. 쓰지 마세요. 이해만 하세요. It can seem as if other 봐봐. 그것은 이러한 종류의 실수를 저지르는 것은요. 보일 수 있습니다. 마치 뭐뭐이는 것처럼 others are intentionally doing these things를 하고 있습니다. Just to irritate you. 다른 사람들이요. 이렇게 지금 현재 일부러 intentionally doing 하고 있습니다. 1, 2, 3, 4를 하고 있어.
Just 단지 뭐 때문에? 뭐뭐 하기 위해. to부정사. 너를 짜증나게 하기 위해서, 화나게 하기 위해서. 아, 나에 대한 공격이구나. 이게 완벽주의자들의 피해의식입니다. 써볼까요? 위에 나와 있지? 완벽주의의 피해의식이지. 그 사람들이 실수한 건데요. 이게 완벽주의자의 써볼까? 피해의식이네. 자, 그래서 이걸 개인적인 공격으로 받아들이는 거야, 얘네들은. In most cases, these situations are not just simple. 자, 대부분의 경우에서 한번 봐보자. 그러면 이런 상황이란 걸 어떤 상황이니? 1, 2, 3, 4라는 게 일어나는 상황입니다. 1, 2, 3, 4. 그죠? 그렇게 간단한 문제는 아니라는 거죠. 자, they do not involve. 그것들은 그래서 1, 2, 3, 4죠. 이것도 똑같아 다. Do not involve. 수반하는 게 아닙니다. 요거 뒤에는 좀 구문 분석을 해둘 필요가 있어요. 자, 여기서 알아야 될 거 별표하고 하나 필기합시다. involve는요. 얘는 여기다 쓸까? 동명사만 목적어로 취합니다. 동명사만 목적어 오케이야, involve는. 그래서 얘네들은 수반하는 게 아니야. 그런 다음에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가 여기까지 묶으세요. The perpetrator, 이게 가해자거든요. 나를 짜증나게 만드는 그 사람들. 즉 이렇게 해서 동격이야. The one who made a mistake. 실수를 하는 사람, 즉 가해자입니다. 왜 가해자가 됐을까? 나를 짜증나게 했으니까. 그 사람들이 trying to do harm, 해를 끼치려고 막 애쓰는 건 아닙니다. 누구에게? 그 피해자, 완벽주의자에게 이렇게 해를 끼치려고 하는 것만을 수반하는 건 아니라는 얘기죠. 자, 구문분석 다시 이해하면 여기가 주어, do not involve가 동사고요. 요게 목적어입니다. 요게 목적어, 여러분. 목적어, 그리고 얘가 뭐가 되는 거야? 의미상의 주어. 즉, 일부러 실수를 해가지고 이 실수하는 사람들이요. 그 가해자에게 trying to do harm, 해를 끼치려고 하는 것만을 수반하는 건 아니라는 얘기야. 즉, 고의적이지 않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이해됐어요? 이 상황이 일부러 그러는 건 아니야. There are usually many other circumstances that influence the situation. 자, 있다라 그랬습니다. 요게 동사, 요게 주어져 다른 사정들이 다 있겠죠. 어떻게 하는? 지금 1, 2, 3, 4가 일어나는 이 상황에 영향을 미치는 다른 사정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예를 들어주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the person giving misinformation may be new on the job. 어떤 사람입니까? 잘못된 정보를 주는 사람은요. 그 직업에 대해서 새로운 사람일 수도 있고 그리고 may have been Misinformed by her boss. 그들의 상사에 의해서 정보를 걔가 잘못 받아들였었을 수도 있어. 이거는 왜 이렇게 완료를 썼을까? 요거는 쓴 이유는 과거니까. 그치? 그래서 이게 더 과거니까. 그런 다음에 잘못된 정보를 줬겠죠. 그런 다음에 콤마 may be correct under different circumstance. 다른 상황 아래서는요. 맞았을 수도 있어. 얘네들이 이렇게 실수가 아닐 수도 있다라는 거죠. 이해됐죠? 또는 네 번째, may have misunderstood the question. 그 질문을 정말 잘못 이해한 걸 수도 있어. 이것도 뭐야? 약간 더 과거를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그 뒤에 실수를 한 거죠. 실수한 게 과거로 봤을 때 이게 더 과거. 잘못 이해했으니까 실수를 저질렀겠죠. 여기까지 이해돼요? 자, 여기서 얘기하는 게 뭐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7번은요. 이렇게 해놓고 실수를 하게 된 상황을 얘기하는 거야. 이거는 무슨 상황이에요? 이 실수한 상황은요. 꼭 그것뿐이 아니라 많은 사정이 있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요지입니다. When you oversimplify, 그래서 지나치게 네가 단순화할 때, 그래서 콤마 none of these excuses matter. 자, 아주 단순하게 생각해요. 있을 수 없는 일이죠. 단순하다라는 건. 즉, 단순하다라는 거는요. 이 모든 이렇게 일어날 수도 있는 이런 모든 상황을 어떻게, 이런 상황은 중요하지 않은 거죠. 절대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이야. 즉 여기서 oversimplify라는 건 뭐냐면 받아들일 수 없다라는 거야. 이렇게 단순한 걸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이런 변명은 중요하지 않다라는 건 변명은 이해가 안 가. 변명은 내가 이해해 줄 수 없어. 이런 느낌이야. 너는 일부러 그런 거야. 완벽주의자 입장에서는요, 말도 안 되는 행동을 한 거거든요. 이해됐어요? 자, 너가 지나치게 단순화할 때 이것들의 변명들 어떤 것도 중요하지 않게 됩니다. 왜냐하면 너는 집중만 하는 겁니다. 오로지 어디에만 집중해? 잘못된 행동, 실수에만 집중을 하고 그리고 너의 상한 기분에만 집중을 하기 때문에 이 변명은요, 내가 받아들이거나 이해할 수 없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이게 완벽주의자의 피해의식입니다. 이해되시죠? 쉬워요. 자, 뭐야? 일부러 그런 거야. 나를 화나게 하려고 한 거야. 뭐, 요 정도 아시면 될 것 같고, 어휘를 좀 잡는다 그러면 단순하게 했을 때 요런 거 8번에서 이해되니? 자, 이거 none of, 그러니까 요거를 만약에 뺀다면 이게 없어지면 어떻게 됩니까?
Don't matter로 바뀌겠죠. 이런 거 정도는 뭐 아시겠죠? 이렇게. 자, 그리고 이런 거 집중하기 때문에 그래. 이런 거. 그런 다음에요. 위에 올라가다 보면은요. 다른 거 그렇게 크게 intentionally 정도 일부러 그런다. irritate 정도 3번 문장에. 다른 거는 그렇게 어휘도 나오기 힘듭니다. 자, 내용 집중만 잘 해보세요. 그래서 여기 가보도록 할게요. 자, 문제죠. 어떤 문제니? Victim mentality, 그러니까 완벽주의자, 희생자의 정신적인 문제입니다. 무엇에 대한? 완벽주의자의 정신적인 문제입니다. 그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야? 지나치게 단순해서 그 원인을 단순하게 생각을 해요. 다른 사람들의 실수에 대한 원인을 너무 단순하게 생각을 해. 여기서 이 단순이란 걸 잘 기억해. 이렇게 간단한 걸 틀린단 말이야? 이런 의미란 얘기입니다. 마칠게요.